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팔 년째 되는 삼십 대 후반 여성입니다. 몇 달 전 제 삶 전체를 뒤흔들 만한 큰 일을 겪고 고민 끝에 혹시나 저와 같은 일을 겪는 분이 없기를 바라며 용기 내어 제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말하기 부끄럽지만 저는 정말 다정한 가족 속에서 자라왔습니다. 무엇이 부족하다 싶으면 부모님께서 먼저 나서서 힘껏 도와주시곤 했습니다. 어릴 적부터 손에 물 한 방울 묻히지 않을 만큼 아껴주시고 힘든 일을 하려 하면 안 된다고 극구 말리셨죠. 그런 환경 덕분인지 맞벌이 가정이 아니었음에도 외로움을 느끼지 않고 곧고 바르게 자라날 수 있었습니다. 부모님은 항상 저녁 식사를 차려놓고 나가시거나 바쁜 날에는 짧은 메모나 문자와 함께 용돈을 남겨두시기도 했습니다. 학부모 참관 수업이 있는 날이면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참석하셨고 무리해서라도 제 생일에는 휴가를 내어 축하해 주셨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음식도 늘 기억해 두셨다가 케이크와 함께 치킨이나 초밥 등 다양한 음식으로 생일상을 꾸며 주셨습니다. 다른 집들은 미역국으로 생일 아침을 시작하곤 하지만 저는 미역국만 먹으면 속이 안 좋아서 예전부터 부모님과 약속했듯 제가 좋아하는 음식들로 생일상을 준비해 주셨죠. 그래서 저희 집은 조금은 특별한 생일 아침을 맞이하곤 했습니다. 부모님의 깊은 애정과 관심 덕에 고등학교 시절에도 마음 편히 공부에 집중할 수 있었고, 대학 시절에도 저는 아르바이트에 시달리는 다른 친구들과는 달리 부모님의 아낌없는 지원 속에서 평탄한 대학 생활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그때 이야기를 꺼내면 부모님은 늘 이렇게 말씀하시곤 했습니다. 우리 딸 예쁘게 자라줘서 우리가 뭐가 힘들겠니? 속 썩이는 일도 없었고 늘 기쁜 소식만 들려주니 우리가 더 고마워. 그러면서 다른 친구 이야기 들으면 괜히 걱정됐지. 잘못된 친구 만나서 마음 다치는 건 아닐까 싶어서. 근데 그런 일 하나 없이 건강하게 자라줘서 고맙다며 주름진 손으로 제 손을 꼭 쥐어주시곤 했습니다. 그날따라 엄마 얼굴을 찬찬히 바라보니 어느새 많이 늙으셨다는 게 유독 눈에 띄더라고요. 겉으로는 내색 안 하셨지만 저를 키우시며 얼마나 힘드셨을지 새삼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그래서인지 저도 부모님을 보며 본받고자 좋은 부모가 되고 싶다는 다짐을 하게 됐습니다. 대학교에 다니던 중 지금의 남편을 만나게 되었고 처음부터 놀랄 만큼 집요하게 저를 따라다녔어요. 끈기 하나는 정말 대단했죠. 결국 한 번 만나보자는 마음으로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정말 성실하고 바른 사람이었어요. 대학 다닐 때도 술 한 번 하지 않았고 옳지 않다 싶은 일에는 분명하게 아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었거든요. 결혼 전에 남편은 우리 부모님 일로 너 힘들게 하는 일은 없을 거야. 내가 약속해. 만약 그런 일이 생기면 꼭 나한테 말해줘라고 단단히 말하곤 했습니다. 그렇게 단호하게 말하던 덕분인지 시어머니도 저에게 웬만한 일 아니면 먼저 연락하지 않으셨고 눈에 띄지 않게 조용히 계셔 주셨습니다. 그래서 서로 깊게 간섭하지 않는 좋은 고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었죠. 시어머니는 사람들과의 교류가 많고 말도 많은 편이에요. 부침성도 좋고 공감 능력도 뛰어나셔서 작은 일에도 조금 과하게 반응하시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끔은 저도 시어머니께 고민을 털어놓는 일이 있었죠. 우리 집처럼 시댁에서도 저를 진심으로 가족처럼 대해주셨고 서로 원만하게 지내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특히 시아버님은 시어머니를 정말 아끼셨어요. 무슨 일이 생겼나 싶으면 바로 달려가 안부를 챙기실 만큼 가족이 가장 중요하다고 항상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말은 꼭 지키는 정직하고 현명한 분이셨어요. 이런 따뜻한 환경 속에서 저희 부부는 두 아이를 낳고 평화롭고 행복한 나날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몇 달 전 예전 단짝 친구와 다시 연락을 시작하게 되면서 그 평화가 서서히 깨지기 시작했습니다. 둘째 아이가 어린이집에 다니기 시작하면서 약간의 여유가 생겨 바빠서 자주 못 보던 친구와 오랜만에 만나기로 약속을 했죠. 그런데 오랜만에 만난 친구는 예전과는 너무 달라져 있었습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명품으로 치장한 그녀는 육아에 지쳐있던 제 모습과는 너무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어요. 괜히 위축될 정도로요.
야, 너 진짜 많이 변했다는 말이 절로 나왔고, 친구는 그래? 난 잘 모르겠어. 넌 잘 지냈어 라며 서로의 근황을 묻기 시작했습니다. 워낙 친했던 사이라서 사소한 이야기까지도 허심탄회하게 털어놓게 되었죠. 친구는 본인 이야기를 시작하면서 시부모님이 자신을 얼마나 잘 대해주는지 자랑하기 시작했습니다. 친구는 어머니 한 분 밑에서 자란 터라 그런 대우가 더욱 감격스럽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시어머니가 샤넬백을 사주셨다. 안 받겠다고 해도 며느리라면 이 정도는 해줘야 한다며 챙겨주셨다고 말했죠. 또 아들을 낳으면 본인이 손주를 직접 돌보고 싶다며 자주 들러서 도와주시고 차까지 사줬다는 얘기까지 했습니다. 게다가 친구는 배우가 꿈이었는데 요즘엔 시어머니가 그 꿈을 응원해주면서 재능이 있으니 다른 일이라도 해보라며 먼저 말을 꺼냈다고 했어요. 결혼 비용도 전부 시댁에서 부담했고 우리 집 사정도 알아서 챙겨주셨다며 시댁이 정말 자상하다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듣다 보니 자꾸 제 자신이 초라하게 느껴졌습니다. 나도 시집을 잘 갔더라면 저렇게 살 수 있었을까? 라는 생각이 자꾸 머릿속을 맴돌았죠. 친구와의 만남이 반복될수록 저는 점점 작아지고 아무것도 하기 싫어지고 어느새 무기력해져 갔습니다. 남편과 시어머니를 믿고 지냈던 마음마저 흔들렸고요. 어느 순간에는 너무 지쳐서 화가 치밀고 심지어 다른 남자를 만나보고 싶다는 생각까지 들 정도였습니다. 이러면 안 된다는 걸 알면서도 감정이 제어되지 않았어요. 결국 어느 날 작은 일에 예민하게 반응하다가 소중한 아이에게 손까지 올리고 말았죠. 밥도 제대로 먹지 않고 남편이 아무리 다정하게 다가와도 퉁명스럽게 반응했습니다. 그러던 중 보다 못한 시어머니께서 직접 찾아오셔서 무슨 일이냐고 목소리를 높이셨습니다. 남편은 그동안 저를 대신해 집안일을 처리하고 있었지만 이대로는 안 되겠다고 느꼈는지 시어머니께 상담을 드렸던 모양이었어요. 결국 저와 시어머니는 말다툼을 벌이게 되었고 남편이 중재에 나서서 겨우 상황이 정리됐습니다. 남편이 저를 조심스럽게 달래며 대체 왜 그러는 거냐고 물었을 때 그 순간 남편의 눈빛이 너무나 진지해서 저도 도저히 숨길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모든 사정을 솔직히 털어놓았습니다. 기억나? 우리 결혼할 때 당신 부모님이 반대하셨을 때 우리 부모님은 폐물까지 챙겨서 잘 봐달라고 부탁드렸잖아. 처음부터 도와준 것도 없고 오히려 손해보면서까지 최선을 다했는데 매달 용돈 드리고 생신 챙기고 이것저것 챙겨드린 것도 나야. 제사는 우리 쪽에서 냈고 제사비도 부담하고 필요한 일 있을 때마다 도와드렸잖아. 요즘 며느리들이 시어머니 챙기는 게 얼마나 힘들어하는지 당신도 알잖아. 그런데 시댁은 그걸 당연하게 여기고 고맙다는 말 한마디도 없었어. 그런 게 너무 속상했어. 교육 문제까지 간섭하시니까 더 힘들고. 내 친구 시어머니는 차도 사주고 손주도 돌봐주시고 애들 데리고 백화점도 가시고 샤넬백까지 선물하시던데. 친구 얼굴이 환하게 피던 이유를 이제 알겠더라고. 나도 그만큼 대우받고 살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생각이 자꾸 들어. 남편은 이 말을 듣고 한참 말이 없더니 며칠 후 조심스럽게 상담을 받아보는 건 어때? 라고 제안했습니다. 평소에 저를 정말 아껴주고 다정하게 대해주던 남편이 진심 어린 눈빛으로 말해주니 결국 설득되어 병원에 가보게 되었고 의사 선생님께서는 우울증이 맞다고 진단하셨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남편은 더 애써서 저를 챙겨주었습니다. 퇴근 후엔 제가 좋아하는 과일이나 간식을 사오고 주말이면 함께 백화점이나 카페에 나가기도 했어요. 그렇게 함께하는 시간이 늘어났지만 제 마음은 쉽게 나아지지 않았고 우울감은 여전히 저를 짓눌렀습니다. 이 모든 상황을 들은 시어머니는 이번에는 감정을 부딪히는 대신 남편을 통해 조심스럽게 제게 입장을 전해주셨습니다. 그게 서로에게 더 나은 방식이라고 판단하신 것 같았어요. 남편이 전해준 말을 듣고 저는 조금씩 시어머니의 입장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주변 친구 며느리들 하는 거 보면 이 정도는 기본이라 생각했다. 고맙다고까지 해야 하는 줄은 몰랐다. 첫째 다섯 살까지는 매일 아침 출근 전에 집에 들러서 반찬도 놓고 갔었는데 서로 그게 당연한 거라 여겼던 것 같다. 시어머니의 이런 말을 들으며 저도 어쩌면 어머니 입장에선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어머니는 둘째를 낳고 힘들어하던 시기에도 틈날 때마다 집에 반찬을 해다 주셨고 교육 문제에도 도와주셨습니다. 저는 그제야 내가 괜히 흔들려서 어머니와 남편을 미워했던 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따로 목돈을 드린 적도 없고 용돈 정도만 드렸던 저였기에 어머니는 정말 순수하게 저희를 예뻐해 주셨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남편은 제게 말했어요. 수진아, 나도 솔직히 어머니가 우리 애들 챙겨주시는 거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허리도 안 좋으신 분이 굳이 우리 집까지 와서 밥해 주시고 간식도 챙겨주시고 너한테 뭐 못했다는 말이 아니라 나는 내가 어머니가 뭘 안 줘도 그냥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 우리 부족한 거 있으면 함께 채워가기로 했잖아. 일단 친구 한번 집에 초대해서 만나보는 건 어때? 너 혼자 이런 감정 짊어지지 말고 다 같이 노력해서 풀어보자. 처음엔 망설였지만 예전부터 친구가 우리 집에 와보고 싶다고도 했었고 남편이 혹시 친구가 또 이상한 소리 하면 자기가 적절히 잘라내겠다고 했기에 한번 믿어보기로 하고 친구를 초대했습니다. 그런데 집에 온 건 친구 혼자였어요. 남편은 일이 생겨 갑자기 못 오게 되었고 아이들도 시어머니가 맡아주셔서 집엔 저와 친구만 있었습니다. 그런데 친구가 갑자기 이렇게 말했어요. 너 정도면 충분히 대접받으며 살 수 있었잖아. 내가 지난번에도 말했지. 차라리 남편 새로 찾는 게 낫지 않겠어. 충격이었어요. 미안한데 나 지금 병원 다니고 있어. 나 이렇게 챙겨주는 남편 배신할 마음 없어. 제가 말하자 친구가 더 말을 잇기 전에 남편이 퇴근해서 도착했고 셋이 식탁에 마주 앉았습니다. 남편은 친구에게 인사를 건넸고 이미 얼굴을 익힌 사이라 자연스럽게 술자리가 이어졌어요. 친구가 시댁 자랑을 하려 할 때마다 남편은 적절히 화제를 돌려주며 자리를 부드럽게 만들었습니다. 남편의 그 모습이 참 든든하고 멋져 보였습니다. 분위기는 점점 화기애애해졌고 연애 시절 이야기며 가벼운 대화로 웃음도 나왔습니다. 하지만 남편의 눈빛을 보니 생각이 많아 보였어요. 그러더니 갑자기 술 좀 더 사올 수 있어? 하며 저에게 부탁했습니다. 저 혼자 집에 남으면 또 친구가 이상한 얘기할까봐 걱정됐던 것 같았어요. 편의점에서 술을 사고 오는 길, 곱창 냄새에 홀려 안주로 이 인분 포장을 하느라 조금 늦어졌습니다. 집에 도착하자 낯선 남자가 거실에 있었고 친구는 그 남자의 바짓가랑이를 붙잡고 울고 있었습니다. 상황이 이상해서 남편에게 물었고 남편은 핸드폰을 꺼내 녹음된 음성을 들려주었습니다. 제가 없는 사이 친구는 낯선 남자와 함께 있었고 그 남자는 수진 씨 요즘 부부 관계 안 좋다면서요? 지금 아무도 없는데 저랑 어때요? 라며 수작을 부렸죠. 남편은 이를 녹음하고 단호하게 지금 말한 거 전부 녹음했습니다라고 말하며 상황을 정리했더군요. 알고 보니 친구는 그동안 저를 질투해 거짓말로 시댁 자랑을 해왔고 남편까지 이간질하려고 했던 겁니다. 심지어 희진이 자랑했던 명품 가방도 시어머니가 사준 게 아니라 남편 몰래 카드 할부로 구입한 것들이었고, 그로 인해 부부 사이는 이미 파탄 지경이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눈물을 터뜨렸습니다. 친구의 배신도 제 어리석음도 너무나 부끄러웠습니다. 그간 시어머니와 남편을 오해하고 미워했던 게 얼마나 후회되던지요. 결국 친구와 이십 년이 넘는 우정도 그렇게 끝이 났습니다. 며칠 후 시어머니께서 과일과 영양제를 들고 집에 오셨습니다. 몸 잘 챙기고 이젠 웃자고 하시며 제 손을 꼭 잡아주셨어요. 저는 눈물이 왈칵 쏟아졌고 정말 죄송하고 앞으로는 좋은 며느리가 될게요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날 밤 남편이 말해줬어요. 사실은 부모님께 내 이야기를 드렸더니 너무 걱정하셨어. 너는 원래 그렇지 않은 아이인데 뭔가 이유가 있을 거라고 하시더라고. 아버지가 어머니를 설득해서 내 기분 먼저 풀어주라고 하셨고, 어머니도 결국 마음을 바꾸셨어. 그 이야기를 듣고 또 한 번 눈물이 났습니다. 시댁과 남편 덕분에 저는 다시 일어설 수 있었고, 무엇보다 아버님 덕분에 관계가 회복될 수 있었죠. 지금은 다시 웃으며 이야기할 수 있지만, 그때 일이 잘못되었더라면 돌이킬 수 없었을 거예요. 그 이후로 저는 남의 말에 휘둘리지 않고 지금 제 곁에 있는 소중한 사람들에게 더 집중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남편에게 정말 고맙다고 말했어요. 언제나 제 곁에서 아이들과도 잘 놀아주고 중간에서 따뜻한 역할을 해주는 그 모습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이제는 저도 먼저 다가가려 노력하며 시어머니와도 한결 더 가까워졌습니다. 어머니도 이전 일을 마음에 두셨는지 자주 고마움을 표현해 주시고 저희 사이도 훨씬 부드러워졌습니다. 여러분도 아무리 가까운 친구라 해도 남의 말에 흔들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통해 시댁과 남편에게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